저쪽이었습니다. 항상 저기서 의원님들 의원총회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메모하고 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. 어, 당 지도부의 결정에 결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어, 증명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어, 저도 이 자리에서 좀 너무 어, 감격스럽습니다. 어, 제천 단양이 생긴 이래 이렇게 많은 국회의원이 지역을 찾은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. 선거 마지막 막바지에 제가 한번 오신 의원님들을 일일이 다 예, 호명을 하는데 서른 명까지 하다가 다 모셨어요. 어, 특히나 바쁘신 와중에 저희 지역에 세 번씩이나 또 찾아오셔서 힘을 주신 추미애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큰 힘이 됐습니다. 서른 몇 명이 오셨는데 일일이 다 기억을 못하겠어요. 정말 어, 선배 의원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그것이 이제 저의 승리에 큰 어, 힘이 되지 않나 싶고요. 어, 우리 홍영표 원내대표님께서 약속을 또 하나 하고 가셨습니다. 어, 저희 당은 어, 국민과 한 약속은 꼭 지키는 정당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셔서 이후삼을 당선시켜 주시면 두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. 이후삼이 원하는 상임위에 배정해 주겠다 라는 약속을 하셨고, 반드시 예결위원회에 포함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습니다. 그게 아마 제 승리에 큰 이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홍영표 대표님께서 약속을 꼭 지킬 수 있도록 우리 선배 의원님들께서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